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여섯 살이고 백 일 넘은 아기가 있어요. 제가 하는 일은 그냥 뭐 중소기업 제조업이긴 한데 환경관리자라 지난달에 대구로 유해화학물질 교육 오 일짜리를 들으러 가게 되었어요.
여보, 잘 다녀와.
그래, 다녀올게.
그런데 나 혼자 애기 볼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데 당신 없는 동안 엄마랑 아빠 오라고 해도 될까?
그래, 그렇게 해. 이게 화근이었습니다. 다녀왔어.
그래, 자네 잘 다녀왔나?
예, 장모님, 애기 봐주신다고 힘드셨죠? 감사합니다.
내 새끼인데 뭐가 힘들어. 얼른 씻고 오게나. 자네 좋아하는 갈비찜에 파김치까지 했네. 갈비찜 간이 딱 맞아서 맛있게 됐어.
다녀와 보니 장모님과 장인어른 둘 다 아직 안 가고 계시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하루 주무시고 다음날 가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장모님, 갈비찜 정말 맛있네요.
그렇지? 같이 살면 이런 것도 맨날 해줄 수 있는데.
그러게요. 아쉽게 됐네요.
그나저나 오랜만에 우리 사위랑 한잔할까?
네, 좋습니다. 그렇게 장인어른이랑 술을 한두 잔 들이켰습니다. 오늘 바로 가시려고요? 시간도 늦었는데 주무시고 가세요.
그려, 그럼 그럴까?
장인이랑 소주 마시면서 주무시고 가라 했는데 그게 한 달째입니다. 대출받아서 산 우리 집인데 말이죠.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면 장모님이 항상 계십니다.
요즘 늦는 거 아닌가? 일찍 좀 다니게.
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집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십니다. 장인어른은 또 어디서 술 마시고 들어와서는 안방문을 벌컥 열더니 아기 깨우고 나가더라고요.
아이고, 우리 손주 할애비 보고 싶었지.
아빠, 얼른 들어가서 자.
우리 귀여운 손주 보러 한번 와봤지. 너희도 잘 자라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 그렇게 방을 나가셨습니다. 아니, 장인어른 갑자기 밤에 노크도 안 하시고 들어오시는 건 좀 아니지 않아?
아빤데 뭐 어때? 애기 보고 싶어서 그러셨대잖아.
열받아서 캔맥주를 하나 따서 거실에서 마셨습니다. 하나는 부족해서 두 캔 먹으려고 하는데 장모님께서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
자네 내일 출근도 해야 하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?
눈치 주시길래 다음 날에는 주차장에 차 놓고 밖에서 몰래 혼술하려는데 계속 전화가 왔습니다.
자네 차 주차해놓고 뭐 하는 건가?
네?
얼른 올라오게.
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? 알고 보니 아파트 입구 들어오면 홈패드에서 알림이 뜨더라고요.
세대 차량이 도착했습니다.
그렇다고 길가에 불법 주차할 수도 없고 하나하나 모든 게 족쇄 같았습니다. 부모님들 집에 왜 안 가시는 거야?
사실 집에 불나서 다 타버렸어. 이해 좀 해줘.
와이프 얘기는 거짓말 같았습니다. 왜냐하면 몇 달 전에 제가 없는 살림에 처가에 오백 붙여줬었습니다. 아무래도 빚져서 집 날린 것 같은 촉이 오는데 이따 퇴근하고 장인어른 불러서 술 먹여서 한번 떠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게 퇴근길에 소주를 사가지고 집에 들어갔습니다. 아버님, 솔직히 좀 불편해서요. 너무 오래 계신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집에는 언제 들어가시려고요?
알겠네. 이제 가야지.
세상 불쌍한 표정 지으면서 대답하셨습니다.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니죠?
사실 일이 있긴 있지.
아휴, 늦었다. 얼른 들어가서 자게.
장인어른이 얘기하기 바로 전에 말을 못하게 장모님께서 말을 막더라고요. 무슨 일이 있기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침에 깨니까 짐 싸고 나가신 것 같았습니다. 와이프는 자고 있길래 그냥 출근했습니다. 아홉 시쯤 와이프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.
여보, 우리 엄마 아빠가 자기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야. 그리고 그 집, 물론 오빠가 벌어온 돈이 훨씬 많지만 내 지분도 들어가 있는 거 알지? 그런데 우리 부모님 좀 계시면 어때서 그래?
잘해주시는 거랑 같이 사는 거랑 같아?
나 애기 데리고 나갈 거야.
나는 같이 못 사니까 너 마음대로 해. 저를 아주 나쁜 놈으로 만들더라고요. 한 달 넘게 지내게 한 것도 제 기준에서는 충분한 호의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습니다. 그렇게 아내는 집을 나갔고 저도 당황스럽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서 이틀 동안 연락을 안 했습니다. 회사에 출근했는데 카톡이 오더라고요.
이렇게 매정한 사람인 줄 몰랐는데 너무하네.
저는 답장을 안 하고 씹었습니다. 그러더니 그날 저녁에 처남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어, 여보세요?
매형, 안녕하세요. 저희 부모님 일 때문에 전화했어요. 우리 집 사정이 그런 거 알면 부모님 좀 더 지낼 수 있게 해줘요.
아니, 아무 일도 없으시다고 그러시는데 멀쩡한 집 놔두고 왜 우리 집에 계시는 건데? 네 누나 말로는 집에 불났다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 아무도 정확히 앞뒤 사정 말해주지도 않고 나는 그냥 멍청하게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.
매형, 그게 아니고 사실 대출받아서 투자했는데 사기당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다 알아봤는데 못 찾는데요.
너도 우리 사정 알지? 나는 외벌이에 네 누나 애 낳았다고 집에 있는 데다가 내가 월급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회사 월급 뻔한데 이제 세 식구 먹고 살기도 힘들어. 저번에도 힘들다고 하셔서 내가 오백 드렸는데 얼마나 더 도와드려야 하는 거야.
매형, 그러지 말고 부모님 집 새로 구하실 때까지만이라도 모셔주세요.
언제 구하시는데?
일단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최대한 힘써 볼게요.
그게 언젠 줄 알고 계속 내가 모시고 살아.
진짜 너무하시네요.
당분간 모시는 게 힘들어요.
아니, 그럼 너가 장남인데 너가 모시지 그래. 그러더니 처남은 말을 더 이상 못하더라고요. 처남은 결혼하고 두 살짜리 애가 있습니다. 처남도 와이프 눈치 보여서 차마 모시지는 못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. 자기도 모시기 싫어하면서 저한테 모시라는 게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. 처남이 얘기하는 거 보니 계속 모시고 살아야 되는 분위기였습니다. 처남이랑 전화 끊자마자 와이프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. 뭐 집에 불이 나? 나보고는 불났다며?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왜 한 거야?
사실대로 말하기 좀 그랬어.
사실대로 말했으면 당분간 모시고 사는 거 내가 이해하지. 사기당한 거 왜 말 안 한 거야? 처남이 나한테 전화와서 나보고 지 부모님 모시고 살라고 하더라.
계속 모시는 게 아니고 당분간만이야.
당분간 얼마나? 기간은 정해져 있고 집 못 구하면 계속 같이 살자는 거잖아 지금.
계속은 아니야. 아무리 그래도 부모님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?
같이 사는 거 불편해. 집에서 혼자 편하게 맥주 한 캔 마실 수도 없고 장인어른은 아무 때나 방문 자꾸 여시질 않나. 장모님은 하나하나 다 간섭하시고 불편해서 못 살아. 처남 보고 모시라니까 아무 말도 못하더라. 이럴 거면 이혼해. 대신에 여자 혼자 애 키우기 힘들 거니까 애는 내가 키울게. 한동안 말이 없더라고요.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. 다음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니 와이프가 저녁을 차리고 있었습니다. 뭐해? 장난해?
미안해. 애 생각해서 한 번만 넘어가줘.
또 아이 보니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. 그냥 이번 한 번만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결국에는 저랑 처남이 돈을 보태서 원래 사시던 동네에 일억 남짓한 전세집을 구하셨습니다. 처가랑 연 끊고 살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안 보고 살 수도 없고 답답합니다. 흔한 이야기로 부모님 모시고 살자는 남편 이야기가 많잖아요. 이번 일을 겪어보니 저는 시부모님 모시기 싫어하는 며느리 마음이 백 번 천 번 이해가 갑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